씹을수록 고소한 두 가지 미꾸라지와 민물새우 튀김 납시오. 바싹한 옷을 입어 더 고소해진 미꾸라지 튀김과 고소하라면 둘째가 서러운 민물새우 튀김까지.
오늘도 미종의 ASMR. 오! 무궁하다! 응? 아무리 저 먹고 싶고 그러더니, 응? 이놈의 술에 코스코스를 대다니.
국물의 시원함의 왕! 그것은 바로 민물새우란다. 정성 가득한 육수의 비법 간, 그리고 민물새우까지. 신선한 채소까지 더해 한 소끔 끓여내고 이것이 맛을 더해주는 특급 비법! 직접 반죽한 수제비를 하나하나 국물에 넣어주면 시원한 매운탕과 쫄깃한 수제비까지, 이것이 바로 금상첨화 아니겠어? 아산어죽을 잇는 마성의 얼큰이 민물새우 매운탕이 올시다.
오, 나왔다.
예, 새우 매운탕 나왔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잘합니다, 이런 거.
맛있겠구나.
네. 선생님, 근데 매운탕 어떻게 먹어야 돼요?
예, 다 익혀서 조리해서 나온 건데요.
네.
끓이면서 드시면은 더 점점 점점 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국물이 진해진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네.
야, 또 어죽하고는 또 다르네, 이거. 어우. 이 민물새우가 도대체 얼마나 들어간 거야? 어? 오, 야. 먹자. 야, 민물새우가 많이 들어가지고 국물이 그냥 아주 그냥, 응? 시원한 민물새우 향이 그냥, 어우, 국물이 시원해. 아우, 역시. 아, 시원하구나. <laughs> 우리나라 사람들은 시원하다는 표현. 이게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 응? 뜨거운 국물을 마시니 마음이 시원해진다. 음식을 먹을 때도 마음을 이야기하는 그런 민족 아니겠는가, 우리 민족이. 이제 좀 떠서 먹어보자.
얼씨구!
으이샤. 오, 오, 우와. 이야, 여기는 수제비가 아주 얇게 얇게 펴서 만든 수제비네. 스타일이 왜 수제비마다 조금씩 달라요. 근데 야, 요게 육즙이 빨리 배서 매운탕 같은 데는 잘 어울리죠. 수제비가 너무 두꺼우면은 국물이 안쪽엔 안 배거든. 그런 맛이 없어요.
그렇지.
역시. 전체적으로 매운탕 국물이 잘 뱄어. 아. 정말. 새우도 얹어서 먹어봐야지.
아우, 새우가 터지면서 국물 향이 더 확 올라온다. 아, 사장님, 혹시 공깃밥은 없나요?
예. 예, 밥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지.
아쉬워. 매운탕인데 밥이 없으니까. 응?
숟가락 푹 떠서 국물 한 모금 시원하게 입안 가득 수제비도 척척 넣고 씹는 맛과 국물 맛을 동시에 즐기네. 아이고, 배도 마음도 흡족하구나. 국물 끝까지 싹싹 비우고 수제비와 새우 마지막 한 점까지 민물새우 매운탕 속이 다 시원하구나.
형님 오늘 말씀 들어보니 유독 아산을 잘하시는 것 같은데.
아유. 아, 아산. 아산이 사실은 내가 이제 뭔가 이제 마음과 몸이 허할 때, 몸에 좀 기력을 보하려고, 많이 찾아오는 곳이지. 아산에 오면은 내가 그 온천욕 하던 기억이 막 새록새록 나요. 이 조선시대 때도 보면 뭐 이제 뭐 세종대왕도 그렇고 세조, 현종, 뭐 숙종, 명종, 영정조 때도 그렇고 다들 여기다가 온궁을 지어가지고 몸을 보하고 휴양하러 많이 들어왔었다. 그래서 맛있는 거 먹고 어죽 먹고 온천에 딱 들어가 있으면 안에도 따뜻하고 몸도 아주 그냥 온천 물속에서 따뜻하고 너무 좋았었지. <laughs>
깨끗하게 손질한 오동통한 미꾸라지 비법 반죽에 퐁당퐁당 옷을 입네. 이것은 민물새우. 깔끔하고 바삭한 튀김을 위해 전분옷만 살짝 입는구나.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 이 소리. 아, 군침이 절로 나네. 아이고, 들리오 이 바삭한 소리. 씹을수록 고소한 두 가지 미꾸라지와 민물새우 튀김 납시오. 바삭한 옷을 입어 더 고소해진 미꾸라지 튀김과 고소하라면 둘째가 서러운 민물새우 튀김까지. 아, 군침이 절로 도는구려.
튀김 놔드릴게요.
정리하고, 네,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구나.
예, 미꾸라지 튀김 간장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야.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디저트. 후식.
내 튀김이 디저트예요?
아, 그럼 지금 이 구석에 지금 그러면 뭐 매운탕이 디저트야, 어죽이 디저트야? 얘가 디저트지. 여러분 보십시오. 제가 지금 오늘 먹으면서 계속 얘기했던, 야, 민물새우. 야, 얘가 또 이렇게 맛있게 튀겨놓으면요, 그냥 맥주, 예, 맛있게 튀겨놓으면요 참 맛있거든요. <laughs> 탄산 들어간 거 생각나네. 야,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구나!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진짜 제대로 된 핑거 푸드 아니겠습니까? Finger food. <laughs> Finger food. 진짜 먹고다.
젓가락으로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먹을 줄 몰라요. 핑거 푸드는 손가락으로 먹어야 핑거 푸드지. 핑거, 손가락, 푸드, 음식. 손가락으로 음식을 먹는다. 핑거 푸드. 무식해가지고 갑자기 얘기를 못하겠어. 오, 야, 미꾸라지가 크지 않아서 좋다. 응? 너무 짜지 않고 살짝 달달하면서 시원한데 간장도. 이거 들려드려야겠다. 응? 오늘도 미종의 ASMR. 오! 뭐하다! 어? 아무리 저 먹고 싶고 그러더니, 어? 임금의 손에 손을 대다니.
핑거 푸드라길래 저희도 손을 한번 써봤습니다.
아, 핑거 푸드라서? 아, 아무리 그래도 여기 민물새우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거 가져가요.
아까 한 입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는데 그동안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드셨어요?
이 사람들이 말이야, 정말 무례하고 아주 괘씸하다니까. 아니 어떻게 임금의 상에다가 손을 댈 생각을 하나. 내가 나한테 달라 그래야지. 진짜 그 옛날 같았으면 진짜 그냥 대역죄인으로 그냥 사약을 받든가 뭐 진짜 곤장을 맞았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번 한 번만 봐주겠어. 응? 알았지?
오늘 이 아산의 먹거리 하나하나가 입안의 즐거움이 가득하구나. 도무지 손을 멈출 수 없는 고소한 미꾸라지와 민물새우 튀김에 10년 묵은 체증도 내려갈 듯한 시원한 새우 매운탕과 어죽. 아산에서 든든하고 즐거운 한상. 오늘 또 역시 맛있구나.
오늘도 한상 푸짐하게 잘 먹었구나. 맛있구나.